할렐루야. 오늘은 4월 20일 목요일입니다. 오늘도 정시매일예배 함께 하시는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을 고백하며 예배 자리로 나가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다 같이 찬송가 425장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우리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고요한 중에 기다리니 진흙과 같은 날 빚으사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주님 발 앞에 엎드리니 나의 맘속을 살피시사 눈보다 이게 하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병들어 몸이 피곤할 때 권능의 손을 내게 펴사 강건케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온전히 나를 주장하사 주님과 함께 동행함을 만민이 알게 하옵소서.
다 같이 매일의 기도 함께 드리시겠습니다. 참 평강의 주님, 오늘도 새로운 하루를 주시고 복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늘에 속한 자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삶을 권세로 살게 하시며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하며 따라 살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다윗처럼 오직 우리 주님만을 내 앞에 모시고 오직 주님만이 우리의 전부이심을 고백하는 삶이 되게 하시고, 그러므로 인해 주님께서 늘 우리의 전부가 되어 주심을 경험하고 누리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의 가정과 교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일터를 위해 간구합니다. 나라와 민족들을 위해 주님의 은혜를 구합니다. 구원과 치료와 회복의 은혜를 내려주셔서 어그러진 모든 것들이 바로 세워지게 하시고 평화를 이루게 하옵소서. 이제 일상이 된 경건의 일과를 통해서 성령의 충만, 성도의 영화를 이루게 하옵소서. 주님 사랑합니다. 언제나 자기 눈동자와 같이 우리들을 사랑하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하 6장 1절에서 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함께 받들어 읽겠습니다. 다윗이 이스라엘에서 뽑은 무리 3만 명을 다시 모으고 다윗이 일어나 자기와 함께 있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바알네 유다로 가서 거기서 하나님의 궤를 메어 오려 하니 그 궤는 그룹들 사이에 좌정하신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불리는 것이라. 그들이 하나님의 궤를 새 수레에 싣고 산에 있는 아비나답의 집에서 나오는데 아비나답의 아들 웃사와 아히오가 그 새 수레를 모니라. 그들이 산에 있는 아비나답의 집에서 하나님의 궤를 싣고 나올 때에 아히오는 궤 앞에서 가고 다윗과 이스라엘 온 족속은 잣나무로 만든 여러 가지 악기와 수금과 비파와 소고와 양금과 제금으로 여호와 앞에서 연주하더라. 그들이 나곤의 타작 마당에 이르러서는 소들이 뛰므로 웃사가 손을 들어 하나님의 궤를 붙들었더니 여호와 하나님이 웃사가 잘못함으로 말미암아 진노하사 그를 그곳에서 치시니 그가 거기 하나님의 궤 곁에서 죽으니라. 여호와께서 웃사를 치심으로 다윗이 분하여 그곳을 베레스 웃사라 부르니 그 이름이 오늘까지 이르니라. 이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본문의 말씀은 다윗이 하나님의 법궤를 예루살렘 성으로 다시 옮겨오는 그런 내용의 말씀입니다.
다윗은 왕이 되자마자 여부스 족속이 차지하고 있었던 예루살렘을 정복하고 그것을 새 이스라엘의 수도로 정합니다. 그리고는 이제 나라를 다스리기 시작하면서 다윗의 왕국은 점점 안정을 되찾아 가게 됩니다. 그러나 아직 온 이스라엘을 통합시킬 만한 그런 힘이 부족했던 것이죠. 12지파를 하나로 통합시킬 만한 구심점이 있어야 했던 겁니다. 그것이 무엇일까? 바로 신앙이죠. 왜냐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온 이스라엘 백성들의 신앙의 상징인 하나님의 법궤를 수도인 예루살렘으로 옮겨올 계획을 세우게 됩니다. 다윗의 개인적인 그런 간절한 소망이기도 하지만 온 이스라엘을 신앙적으로 하나로 묶어내는데 이보다 더 좋은 일은 없는 것이죠. 우리 본문 1절 2절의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윗이 이스라엘에서 뽑은 무리 3만 명을 다시 모으고 다윗이 일어나 자기와 함께 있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바알레 유다로 가서 거기서 하나님의 궤를 메어 오려 하니 그 궤는 그룹들 사이에 좌정하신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불리는 것이라. 자, 그렇다면 먼저 이 법궤가 어디에 있길래 다윗이 이 법궤를 예루살렘으로 옮기려 하는 것일까? 원래 하나님의 법궤는 실로에 있어야 했었습니다. 그런데 이전 엘리 제사장 시대에 이스라엘은 블레셋과 전쟁을 할 때 이 엘리 제사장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가 하나님께 기도도 하지 않고 자기들 마음대로 하나님의 법궤를 전쟁터에 들고 나간 것이죠. 하나님의 법궤가 있으면 자기를 이길 거라 생각한 겁니다. 하나님께 대한 믿음보다는 마치 법궤를 부적처럼 생각하고 전쟁터에 들고 간 것이죠. 아니나 다를까 이스라엘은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패배하게 되고 제사장 홉니와 비느하스는 죽고 급기야는 하나님의 법궤까지 블레셋에게 빼앗기게 되죠. 하나님의 법궤를 전리품처럼 빼앗은 블레셋은 그것을 자신들이 섬기는 다곤 신상 앞에 갖다 놓습니다. 자신들이 믿는 다곤 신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믿는 여호와 하나님보다 강하고 또 이겼다고 보여주기 위한 상징적인 행동이었죠. 그런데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그 다음날 신전에 가보니까 다곤 신상이 하나님의 법궤 앞에 꼬꾸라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연이다 생각을 하고는 다시 세워놨는데 그 다음날 가보니까 다곤 신상이 아예 박살이 나서 여기저기 나뒹굴고 있었던 겁니다. 그제서야 블레셋 사람들이 하나님의 법궤가 심상치 않음을 알고 두려워하게 되죠. 거기에 이 블레셋 땅에 하나님의 법궤가 가는 곳마다 재앙이 내리게 되고 또 많은 블레셋 백성들이 죽어나가게 되는 겁니다.
결국 블레셋 지도자들이 모여서 법궤를 다시 이스라엘로 돌려보내자라는 결정을 하게 되죠. 그래서 이제 암소들을 끌어다가 법궤를 수레에 실어서 벧세메스로 이제 옮기게 됩니다. 하나님의 법궤가 무사히 돌아오는 것을 본 벧세메스 사람들은 감격하고 기쁨으로 그 자리에서 번제를 드리죠. 여기까지는 좋았습니다. 그런데 한껏 들뜬 이 벧세메스 사람들이 하지 말아야 할 행동을 하게 되죠. 하나님의 법궤의 그 뚜껑을 열어본 것입니다. 그 안을 들여다본 것이죠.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무지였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법궤를 함부로 만지거나 보는 것을 금하셨습니다. 그런데 이 벧세메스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단순한 호기심에 그 법궤 안을 들여다보고 법궤를 함부로 만지게 된 것이죠. 결국 하나님의 진노를 사게 되어서 그 자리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또 죽게 됩니다. 일로 인해서 하나님의 법궤는 한순간 두려움의 대상이 되어버렸습니다. 충격에 빠진 이 벧세메스 사람들은 자신들이 그런 무지와 또 경솔함을 회개하기보다는 또 다른 재앙이 임할까 서둘러 이 법궤를 다른 곳으로 보낼 생각을 하게 되죠. 근데 그런 가운데 이 법궤를 이스라엘 변방 기럇 여아림에 보내게 되고, 그곳 기럇 여아림 사람 중에 깊은 산속에 사는 아비나답이라는 사람의 집에서 그 법궤를 이제 모시게 된 거예요. 그 후 다윗이 왕위에 오르기까지 하나님의 법궤는 약 70년간이나 이 아비나답의 집에 머물게 되었던 것이죠. 그래서 다윗이 70년 만에 아비나답의 집에 있는 하나님의 법궤를 예루살렘으로 옮기는 작업을 이제 하려는 것이죠. 본문 3절에서 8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법궤를 옮기는 과정에 대해서 잘 설명되어 있습니다. 법궤 하나 옮기는데 3만 명의 정예 군사들이 이제 호위를 하게 되고, 온갖 악기와 성가대, 온 이스라엘 족속들이 다 동원하여서 축제를 벌이며 하나님의 법궤를 이제 옮기게 됩니다. 겉모습만 보면 최고의 행사이죠. 그런데 중간에 뜻하지 않는 사고가 일어나게 됩니다. 법궤를 실은 수레가 나곤의 타작마당에 이르렀을 때에 갑자기 수레를 끄는 소들이 날뛰기 시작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수레가 흔들리고 또 법궤가 어떻게 될 것 같으니까 아비나답의 아들 웃사가 손으로 하나님의 궤를 붙들었는데 그 법궤에 손을 대는 순간 그 자리에서 웃사가 죽는 비극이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웃사는 소들이 뛰니까 수레가 덜컹거리고 또 자칫하면 법궤가 땅에 떨어질 수도 있으니 떨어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 법궤를 붙잡으려고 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법궤에 손을 대자마자 웃사가 그 자리에서 즉사를 당하게 된 것이죠.
본문 7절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웃사에게 진노를 내리셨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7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웃사가 잘못함으로 말미암아 진노하사 그를 그곳에서 치시니 그가 거기 하나님의 궤 곁에서 죽으니라. 어떻게 보면 이 일은 하나님께서 너무 과하신 것이 아닐까 생각될 수 있습니다. 웃사가 악의적으로 한 행동은 아니지 않습니까? 좋은 의도로 또 사고를 방지하기 위해서 응급하게 한 행동이니 이 행동이 웃사가 그 자리에서 즉사를 당할 만큼 엄청난 죄로 보기에는 좀 난감한 상황일 수도 있는 거예요. 하나님 너무 가혹한 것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충분히 하게 되는 장면입니다. 자, 이 장면을 목격한 다윗의 반응이 궁금하죠? 우리 본문 8절 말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웃사를 치심으로 다윗이 분하여 그곳을 베레스 웃사라 부르니 그 이름이 오늘까지 이르니라. 자, 본문에 보면 다윗이 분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윗이 왜 분을 내었을까? 그 이유를 좀 분석해 보면 두 가지로 생각할 수 있는데요. 첫째는 하나님께 대한 섭섭함이죠. 자신이 하나님의 법궤를 예루살렘으로 가져오기 위해서 정말 정성을 다해서 지금 준비하고 있는데 그것을 무시하신 하나님께 대한 서운한 감정의 표현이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 대해서 다윗이 좀 삐졌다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두 번째는 뭐냐면 자신이 철저하지 않음에 대한 분노의 표현입니다. 다시 말해서 자기 자신한테 다윗이 화가 난 겁니다. 사실 다윗은 처음부터 법궤를 메고 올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우리 본문 2절 말씀 좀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윗이 일어나 자기와 함께 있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바알레 유다로 가서 거기서 하나님의 궤를 메어 오려 하니 그 궤는 그룹들 사이에 좌정하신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불리는 것이라. 분명 처음에 하나님의 법궤를 옮기는 계획을 수립할 때 다윗은 법궤를 메어 옮기는 방법을 선택하고 또 그렇게 준비했다는 거예요. 민수기 4장 15절에 보면 법궤를 운반할 때 그 방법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행진할 때 아론과 그 아들들이 성소와 성소의 모든 기구 덮기를 필하거든 고핫 자손이 와서 맬 것이니라. 그러나 성물은 만지지 말지니 죽을까 하노라. 요새 성물은 바로 하나님의 법궤를 말하는데요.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이 법궤는 아무나 손대고 아무렇게나 운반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법궤를 옮길 때는 법궤 내 모퉁이에 이제 고리가 달려 있는데요. 그 고리에 긴 막대기 두 개를 걸어서 네 명의 제사장들이 어깨에 메고 운반하도록 규정되어 있었다는 겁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정해놓으신 규칙이었어요. 다윗도 이 말씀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법궤를 이 말씀대로 옮기려고 했는데 옮기는 과정에서 이 방법이 제대로 반영되지 못한 것이죠. 어깨에 메고 와야 할 법궤를 수레에 실려온 것입니다.
왜 처음과 다른 방법으로 이 법궤를 옮기게 되었을까요? 구체적인 이유에 대해서는 성경은 말하고 있지 않지만 성서 해석자들은 법궤를 70년간 모신 아비나답이 그렇게 제안한 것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자신의 집에서 70년간 하나님의 법궤를 모셨는데 이제 법궤를 예루살렘으로 이제 이송하는 과정에서 자신들이 할 수 있는 역할이 아무것도 없는 겁니다. 그래서 아비나답이 자신의 아들들에게 이 일을 맡기면서 수레를 만들고 그 수레에 법궤를 실어서 많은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앞장서서 인도하여 예루살렘으로 가게 하고 싶었던 거죠. 그러니까 아비나답의 마지막 소원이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아비나답은 70년간 법궤를 자신의 집에 모신 그 공로를 다윗 왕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인정받고 싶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다윗의 입장에서는 70년간 하나님의 법궤를 보관해준 이 아비나답의 요구를 외면할 수 없었을 겁니다. 그래서 또 이런 방법도 좋은 시각적 효과도 또 볼 수 있어서 그렇게 하라고 다윗이 허락했다는 것이죠. 다윗은 하나님의 말씀을 철저하게 생각하지 않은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있는 그대로 지키지 않아도 무슨 별일이 있겠는가 하고 안일하게 생각했던 것이죠. 그런데 깜짝 놀랄 일이 벌어진 거예요. 아비나답의 아들 웃사가 법궤에 손을 대는 순간 그 자리에서 즉사하는 일이 일어난 것이죠. 왜 그런 일이 일어났는지 그 이유를 잘 알고 있는 다윗은 하나님의 말씀을 적당하게 뭉개려고 했던 자신의 그 안일한 생각, 평소답지 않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볍게 여기고 인간적 상황을 더 중시했던 자신의 어리석음에 대해서 분노하게 된 것이죠. 이 사건으로 해서 다윗은 더욱 하나님에 대한 깊은 두려움을 갖게 됩니다. 그리고는 그 거룩한 법궤를 어떻게 하면 안전하게 모실 수 있을까를 진지하게 이제 고민하게 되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을 통해서는 중요한 교훈을 얻게 됩니다. 열정만 가지고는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없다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의 방법대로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인간의 최선과 열심이 우선이 아닙니다. 인간의 개인적인 소원과 또 선한 동기가 먼저가 될 수 없는 것이죠. 하나님의 일은 상황을 봐주고 이해해주면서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알려주시고 지시하셨다면 어떤 일이 있어도 그 방법대로, 그 지시대로 그 일을 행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어떻게 보면 하나님이 너무 고지식하신 것이 아닐까, 융통성 없는 분이 아닐까 생각될 수 있겠지만 오늘 우리 시대의 신앙의 문제가 너무 과하게 융통성을 발휘하는 그런 신앙의 문제라는 생각을 해볼 수밖에 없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 편의대로, 우리 생각대로 하나님께 대한 그 믿음을 재단하고 해석하고 합리화하는 모습이 얼마나 많습니까? 하나님은 다 이해해 주실 거야. 물론 다 이해해 주시겠죠. 그러나 인자하신 하나님의 성품을 이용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내 편의대로, 내 편한 대로 변질시키고 틀어버리는 것은 결코 좋은 신앙의 모습은 아니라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이 시대의 문제점은 뭐겠습니까? 우리가 진실함으로, 정직함으로, 거룩함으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분명하고 명확한 하나님의 말씀을 잃어버린 겁니다. 신앙의 본질을 잃어버렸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나의 생각과 판단에 따라 자르기도 하고 또한 붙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우리야말로 다시 말씀으로 돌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신앙의 본질로 돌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말씀이 우리의 삶의 기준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시대를 보면 목적이 선하면 수단은 뭐든지 상관없다는 그런 생각과 경향, 사고방식이 많죠. 목적 달성을 위해서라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잘못된 방법이라도 써서 성취하는 것이 세상의 방법입니다. 그런데 그런 세상의 방법이 교회 안에서까지 사용될 수는 없는 것입니다. 성도는 또 교회는 느리더라도 혹 잘 안 되더라도 바른 방향으로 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목적도 선하야겠지만 그 방법 또한 그 수단 또한 방향도 하나님의 뜻대로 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꼭 내가 선한 목적과 의도로 하나님의 일을 했는데 정말 최선을 다했는데 좋은 결과가 돌아오지 않았다면 내가 과연 하나님의 방법대로 했는지를 좀 돌아보면서 다시 한번 하나님의 뜻을 더욱 신중하게 생각하며 시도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향해서 거룩한 열정을 품되 우리가 모든 과정에서 하나님의 방법대로 또 말씀대로 행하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진실함으로 또 정직함으로 거룩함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못한 것을 회개합니다. 또한 나의 열심, 나의 방법과 나의 생각에 최선인 양 착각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뒤로한 채 내 편의대로 행했던 어리석음을 회개합니다. 하나님, 내가 섣부른 판단으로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다라고 행동하지 않기를 원합니다. 철저하게 하나님께 묻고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뜻과 방법대로 행하게 하옵소서. 좀 느리더라도 좀 안 되더라도 바른 방향을 잡고 믿음으로 전진하는 신앙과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